안녕하세요. 뽀빠이빠이입니다.
오늘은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일식요리 전문점 키요미에 다녀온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키요미는 일요일 정규 휴무고요. 마지막 주 토요일 휴무니까 참고해서 방문해보세요. 예전 집 근처라서 자주 오던 곳인데 남편이랑 오랜만에 둘이 점심 먹으러 왔답니다. 점심 특선이 10,000원이 가성비 좋은 초밥집이랍니다. 저는 예전부터 테이크아웃으로 자주 이용하는 키요미 초밥이랍니다. 전화로 주문하고 바로 받아서 집에서 편하게 많이 먹었네요. 요즘도 오픈 시간만 맞으면 포장해서 집에서 먹고 싶은 저의 최애 초밥집입니다. 오랜만에 매장에 앉아서 한번 먹어볼게요.
다르나? 여보, 점심 특선 시켰나, 나는?
응?
하나는 점심 특선, 요게 점심 특선이고 10개거든. 둘, 넷, 여섯, 여덟, 열. 요게 점심 특선이고 요게 키요미.
응,
두 피스 차이 나는 게 광어나 연어는 두 개 똑같고 광어 하나 더 올라가고 새우가 새우 맞고 이거랑 요 광어회 한 개 차이.
응, 음. 맛있겠다, 오랜만이다. 나 그게 맛집 유튜버 같다. 많이 시켰네. 점심인데.
똑같은데?
이거 9,000원이었지?
이렇게 요렇게. 이게 참치랑 연어랑 종류가 여러 일반 횟집에 먹는 회덮밥이랑 좀 느낌이
야채 다.
야채 먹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아.
응.
웬만한 횟집보다 나.
그래도 더 맛있을 것 같다. 요번에 먹어봤지, 그 전에. 이거 나름 사무실 점심집이었잖아. 점심 먹으러 오는 집. 나도 먹어볼까? 뭐, 고기가 이렇게 탱글탱글탱글하게 맞지? 맛있네.
맛있지?
응. 난 좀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닌가 싶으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뜨끈뜨끈하다.
연어 비추고 있어. 연어 먹어보자. 일단 초밥이 맛있습니다.
무침에. 아니, 회초밥.
해도밥. 이 집 연어 맛있어.
음.
커피숍 가고 이런. 되게 잘 받았다. 나는 그럼 요거 먹어볼까, 새우. 근데 일단 고기도 부드럽고 신선하고.
음.
근데 초밥, 이게 뭐, 응,
새우도 맛있었어. 그냥 일반 냉동새우 같지 않아. 그렇진 않아.
어. 먹고 나면 또 생각나는 그런 초밥. 오랜만이다.
몇 시에 먹었지?
11시 반.
이거 뭐라?
응,
익었는 거라서 그냥 생새우보다 훨씬 생연어보다 맛있지.
맛있을 것 같다.
비주얼 좋다. 이거 이게 썸네일 써도 되겠다.
떨어진다.
매장이 전에보다 조용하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초밥집이라 영상 만들어 보고 싶었답니다.
먹고 갑니다. 여보 계산함.
응.
제 생일날 남편이 사준 맛있는 초밥집 영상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